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8월 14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묵상하는 본문은 예레미야 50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바벨론과 갈대아 사람의 땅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라. 너희는 나라들 가운데에 전파하라, 공포하라, 깃발을 세우라, 숨김없이 공포하여 이르라. 바벨론이 함락되고 벨이 수치를 당하며 므로닥이 부스러지며 그 신상들은 수치를 당하며 우상들은 부스러진다 하라. 이는 한 나라가 북쪽에서 나와서 그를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게 하여 그 가운데 사는 자가 없게 할 것임이라. 사람이나 짐승이 다 도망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달 그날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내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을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라 하리라. 내 백성은 잃어버린 양떼로다. 그 목자들이 그들을 곁길로 가게 하여 산으로 돌이키게 하였으므로 그들이 산에서 언덕으로 돌아다니며 쉴 곳을 잊었도다. 그들이 만나는 자들은 그들을 삼키며 그의 대적은 말하기를 그들의 여호와 곧 의로운 처소시며 그들의 조상들의 소망이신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인즉 우리는 무죄하다 하였느니라. 너희는 바벨론 가운데에서 도망하라. 갈대아 사람의 땅에서 나오라. 양떼에 앞서가는 숫염소같이 하라. 보라, 내가 큰 민족의 무리를 북쪽에서 올라오게 하여 바벨론을 대항하게 하리니 그들이 대열을 벌이고 쳐서 정복할 것이라. 그들의 화살은 노련한 용사의 화살 같아서 허공을 치지 아니하리라. 갈대아가 약탈을 당할 것이라. 그를 약탈하는 자마다 만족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오늘의 본문은 이제 열방의 멸망에 대한 예언들의 마지막 부분으로 바벨론에 대한 예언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애굽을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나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예언을 들었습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선지자 예레미야로 바벨론과 갈대아 사람들의 땅입니다. 이제 바벨론을 구성하는 핵심 민족이 갈대아 사람들이었고요. 이에 대한 심판입니다. 그 심판은 이제 바벨론이 함락되고 바벨론의 신들이죠. 수치를 당하며 므로닥이 부서지며 그 신상들은 수치를 당하고 우상들은 부서진다 하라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제 바벨론이 거대한 제국이 되었을 때에 그 바벨론이 숭배하는 신들 또한 그 영광이 뭐 하늘을 찌르는 상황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로 한때 한동안 이스라엘과 또 근동의 어떤 나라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바벨론을 사용하고 또 그렇게 사용되어졌던 바벨론 또한 그들의 죄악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게 되어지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한 나라가 북쪽에서 옵니다. 바벨론도 사실은 북쪽이었는데 바벨론을 정복하는 나라 또한 북쪽에서 옵니다. 그래서 바벨론보다 더 높은 곳에서 바벨론을 향하여 내려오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땅으로 황폐하게 하며 그곳에 그 가운데 사는 자가 없게 될 것이다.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 도망할 것임이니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가 반복돼서 이제 강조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날 그때에 바벨론이 멸망하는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고 북왕국을 의미하는 거죠. 남유다도 함께 돌아올 것이다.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여호와 하나님께 구할 것이며, 그들 왜 울면서 이제 그 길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바벨론에서 나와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이겠죠. 그래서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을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지 못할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라 하리라. 하나님께서 회복의 약속인데 이 하나님의 약속인 거죠. 이 영원한 언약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에 또 다윗과 맺었던 약속에 지속되는 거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 언약 속에서 이스라엘은 다시 내 백성이라고 부름을 받습니다. 이 백성은 잃어버린 양떼인데 목자들이 잘못 인도해서 하나님께서 잃어버린 양떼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이 쉴 곳을 잊고 그들을 만나는 자들에게 삼키고 이제 그런데 여호와께서 의로운 처소이시고 그들 조상의 소망인 여호와께 범죄하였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이야기는 뭐냐면 이제 그의 대적들인데요. 하나님의 백성을 이제 백성을 그 핍박하고 또 압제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징계의 수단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유다 백성들을 정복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이제 바벨론에 대한 이야기하면서 또 이제 이스라엘 회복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스라엘의 심판에 사용되어졌던 바벨론에 대한 이야기까지 함께 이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벨론 가운데서 도망해라, 다시 돌아가서 이제 바벨론의 멸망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징계의 도구였던 바벨론이 멸망하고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회복을 예언하신다. 이렇게 정리합니다. 묵상 나눔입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의 우상이 바벨론과 함께 수치를 당하고 철저히 부서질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하심으로써 열방의 진정한 주인이 누구인지 가르치시고 우상이 얼마나 무가치한 존재인지를 알리십니다. 역사는 하나님 말씀대로 한 차의 오치도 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되찾기 위해 바벨론을 심판하십니다. 자기 백성의 죄를 징계하여 포로로 끌려가게 하실지라도 그들을 잊지 않으십니다. 앗수르에게 멸망한 북이스라엘이나 바빌론에게 멸망한 남유다가 때가 이르면 회복되어 약속의 땅에 다시 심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양입니다. 혹여 우리가 곁길로 가서 하나님을 떠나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내기까지 찾고 또 찾으십니다. 포로에서 회복되어 시온으로 돌아가는 백성의 눈에는 눈물이, 입에는 기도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깨어졌던 관계가 영원한 언약으로 인해 다시금 회복되고 서로 하나가 되어 시온을 향해 나아갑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에는 회개와 기쁨의 눈물, 하나님과 더 나누는, 깊이 나누는 교제, 형제들의 연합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잃어버린 양떼가 된 것은 그들을 잘못 인도한 목자들 때문이었습니다. 목자들의 탈선과 오도는 자신과 공동체의 공멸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가르치고 인도하는 자리에 있다면 더욱 경건하고 정결하게 자신을 지켜야 하며 두려운 마음을 품고 양떼를 인도해야 합니다. 바벨론은 또 다른 북방의 큰 민족에 의해 멸망을 당할 것입니다. 만일 이스라엘이 바벨론에서의 삶에 만족하여 그곳에 계속 머물려 한다면 그들은 그들과 함께 멸망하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명하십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을 가까이 하고 있진 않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봅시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힘이 있을 때 겸손하며 낮아질 줄 알게 하시고 약할 때 중심을 잡고 비굴하지 않는 용기와 믿음을 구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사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사랑과 신뢰함으로 하루하루를 믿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뜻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시고 나의 삶과 상황 함께하는 이들에게 대한 하나님의 관점과 마음을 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